브레이크를 밟는 행위는 진짜로 급한 상황이지 않는 이상 하지 말아야 합니다. 보통 차들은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십 년 경력의 운전자도 잘 모르고 있는 비오는 날 운전할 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전할 때 이렇게 하면 진짜 됩니다. 잠시만 집중! 인터넷 업계 일 등 인터넷 비교원에서 타업체와는 비교도 안 되는 최고의 지원 혜택으로 돌아왔습니다. 비교원으로 최대 백이십팔만 원 현금 지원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인터넷 신규 가입 시 사십팔만 원, 휴대폰 구입 시 최대 오십만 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삼십만 원, 그리고 휴대폰 통신사 변경 시 최대 삼십만 원을 드린다니까요. 만약 타업체보다 혜택이 적을 시 차의 백오십 퍼센트를 돌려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친구에게 추천하면 신세계 상품권 최대 사만 원 무제한 제공. 인터넷 티비 바꿀 때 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전화하셔서 상담받으시거나 네이버 검색창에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주세요. 아, 이 차량 팔아야 되는데 주행거리도 너무 많고 사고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중고차 딜러조차 매입을 안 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폐차를 해도 백만 원도 못 받는데요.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없긴 왜 없어? 총 주행거리가 많거나 사고가 많아도 케이에스 중고차 수출로 전화하시면 중고차 상사에 파시는 것보다 무려 두 배 이상 비싸게 팔 수 있습니다. 전화해서 쎄게형TV 보고 차 판다고 말씀하시면 단돈 십만 원이라도 더 챙겨주신다고 합니다. 자동차 수출은 케이에스 중고차 수출로 전화하세요. 안녕하세요, 쎄게형입니다. 자, 오늘은요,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잘 모르고 있는 비오는 날 운전할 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과 운전이 편해지는 방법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일반적인 운전자들은 비가 온다고 해서 감속을 하는 것 외에는 특별히 신경 써서 운전하는 게 없는데요. 그래서 비오는 날 사고가 나는 차들을 보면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이 네 가지의 행동을 인지를 안 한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오는 날 운전을 할 때 잘못된 행동들 네 가지를 말씀드릴 예정인데, 지금부터 그 행동들, 방법들을 꼭 숙지하시고 비오는 날 항상 안전운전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는요, 코너길에서 브레이크를 밟는 행위입니다. 일반적인 운전자들은 일반 국도는 물론 비교적 속도가 높은 고속도로에서도 코너를 돌아갈 때 브레이크를 자주 밟곤 하는데요. 특히 비오는 날 고속도로 코너길에서 브레이크를 밟는 행위는 진짜로 급한 상황이지 않는 이상 하지 말아야 합니다. 보통 차들은 코너 중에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뒷바퀴가 옆으로 흐르려고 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전문 용어로는 oversteer라고도 하는데요. 빗길에서는 바퀴와 바닥면의 마찰력이 줄기 때문에 뒷바퀴가 미끄러지면서 스핀할 위험이 더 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사고 난 차량들을 많이 봤는데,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일반 국도에서도 빠른 속도로 주행하다가 브레이크를 밟아서 스핀 사고를 낸 차량들도 여럿 봤습니다. 그리고 일부 운전자들은 이렇게도 말씀하시더라고요.
내 차량은 사륜이니까 전혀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어리석은 생각을 가지신 운전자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여기서 딱 말씀드릴게요. 브레이크는요, 후륜, 전륜, 사륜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륜 같은 경우도 악셀을 밟을 때나 영향이 있는 거지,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는 전륜구동 차량이나 후륜구동 차량과 똑같은 움직임이 발생하니 비가 오는 날 주행할 때는 코너링에서 웬만하면 브레이크를 밟지 말고 탄력 주행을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래야 여러분들도 비 오는 날 보다 더 안전한 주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바로 잘못된 와이퍼 조작입니다. 거의 백 퍼센트의 확률로 비오는 날 주행할 때는 와이퍼를 작동하죠. 근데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와이퍼를 작동할 때 로우와 하이 두 개만 사용하는데요. 로우 같은 경우는 강수량이 적은 날 와이퍼를 천천히 움직여도 될 때 사용을 하고요. 하이 같은 경우는 강수량이 많은 날 와이퍼를 보다 더 빨리 움직여야 할 때 사용을 합니다. 자, 근데 와이퍼 스틱을 보시면 거기에 아이엔티, int라는 글씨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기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운전자들이 써보기는커녕 궁금해하지도 않는데요. 일단 int라는 글씨가 있는 곳에 보면은 따로 조작할 수 있게 버튼이 있습니다. 그 버튼 위를 보면 그래프 모양이 있는데요. 오토 와이퍼 차량 같은 경우도 이렇게 생긴 버튼은 다 존재를 합니다. 근데 이 버튼을 그래프가 얇아지는 쪽으로도 움직일 수 있고 그래프가 두꺼워지는 쪽으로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보통 이 단계는 차종별로 좀 다르지만 삼 단계에서 사 단계까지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그 버튼을 움직이면은 미세한 와이퍼 작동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겁니다. int를 놓은 상태에서도 빗물의 양에 따라서 와이퍼가 육 초에 한 번씩 작동을 했으면 좋겠다, 또는 조금 더 빠른 삼 초에 한 번씩 작동을 했으면 좋겠다 라고 운전자가 비 오는 날 운전할 때 버튼을 이용해서 와이퍼 작동 시간을 조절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비가 아주 많이 오지 않는 이상 int 기능을 사용해서 미세 조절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 비 오는 날 주행하실 때 보다 더 높은 질의 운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전조등을 끄고 다니는 행동입니다. 이건 간단하게 비 오는 날에는 날 자체가 어두컴컴해서 전조등을 켜지 않으면 내 차량의 위치를 알려주지도 못할 뿐더러 내가 보는 시야에서 사물 식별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사고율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비가 오는 날에는 낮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전조등을 켜고 다니시는 게 좋은데요. 그래야 식별도 잘 되고 타 차량이 내 차를 봤을 때 보다 밝게 보일 수가 있어서 차량 식별에도 좋고 그만큼 안전운전에 도움이 됩니다.
잠깐! 내 차 팔 때 케이에스 중고차 수출로 문의하세요. 쎄게형이 소개하는 곳이니까 믿을만 하다니까요.
그리고 네 번째는요, 비 오는 날 에이씨 버튼은 꼭 켜고 다니기입니다. 보통 에어컨이 아닌 히터를 켜실 때 에이씨 버튼을 끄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히터를 켜던 에어컨을 켜던 비가 오는 날에는 에이씨 버튼을 무조건 켜고 다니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래야 차량의 실내와 외부의 온도 차이가 심해서 김서림이 생길 수 있는 상황임에도 김서림이 생기지 않습니다. 만에 하나 에이씨 버튼을 켜지 않은 상태로 갑작스러운 김서림이 발생하는 경우에도 프론트 에이씨 버튼을 누르게 되면 빠르게 대처가 가능하고 갑작스러운 김서림으로 인한 시야 미확보 사고로 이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김서림을 제거한다고 김서림 제거 전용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냥 에이씨 버튼 하나로 그 모든 김서림들이 해결되니 굳이 돈 주고 전용 제품을 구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몰랐던 비오는 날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